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구운 감자 도넛. 강력분 이백오십 그램, 삶은 감자 백구십오 그램, 드라이이스트 사 그램, 설탕 십 그램, 소금 일 그램, 우유 삼십 그램, 흰자 한 개, 포도씨유 이십 그램 준비. 우유에 드라이이스트를 넣고 섞어주세요. 삶은 감자를 으깨주세요. 포도씨유를 제외한 모든 재료를 한 곳에 넣고 고슬고슬해질 때까지 반죽해주세요. 반죽이 고슬고슬해지면 포도씨유를 넣고 십 분 동안 반죽해주세요. 대팬에 테프론 시트를 깔고 그 위에 젖은 키친타올을 깔아주세요. 젖은 키친타올 위에 비닐을 깔고 덧가루를 뿌려주세요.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. 반죽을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보온 모드 오십 도 한 시간 설정해서 일 차 발효해주세요. 일 차 발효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. 삼 분 동안 가볍게 반죽해주세요. 반죽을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고르게 밀어 펴주세요. 지름 육 점 이 센티미터 원형 틀로 반죽을 찍어내 주세요. 원형 틀 대신 컵을 사용하셔도 됩니다. 짜투리 반죽을 모아서 같은 작업을 반복해주세요. 반죽 가운데에 구멍을 내어 도넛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
성형이 끝난 반죽은 테프론 시트 위에 패닝해주세요. 반죽 위에 비닐을 덮고 중간 발효 이십 분 해주세요. 중간 발효가 끝나면 반죽 윗면에 노른자를 발라주세요. 노른자를 바른 반죽 위에 검은깨, 통깨, 파마산 치즈 가루를 뿌려주세요. 대팬에 반죽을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사 단 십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 굽기가 끝나면 식힘망에 식혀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